우리 가족의 소중한 말티즈, 구 년 전 아픈 상처를 안고 우리에게 왔습니다. 사람에게 받은 폭력으로 만신창이가 되었던 아이는 가족의 사랑으로 아픔을 딛고 일어섰죠. 그러나 깊은 트라우마로 실내 배변을 못해 매일 세 번의 산책은 우리 가족의 일상이 되었습니다. 이제는 누가 봐도 노견이 된 우리 아이. 느린 걸음으로 세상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어제 아침 평화로운 산책길. 한 아주머니의 발길이 아이의 머리를 향했습니다. 왜 길을 막냐는 불합리한 꾸중에 어머님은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. 과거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또다시 가해진 폭력. 너무나 미안하고 지켜주지 못한 죄책감에 가족들은 잠 못 이루고 있습니다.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분들도 도움을 주셨습니다. 하지만 어머님은 처벌보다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경고만 주기를 원하셨습니다. 대변을 볼 때 주인을 쳐다보는 아이. 무방비 상태이니 지켜달라는 눈빛이었을 텐데 지켜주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마음이 무겁습니다. 강아지를 싫어할 수는 있지만 동물 폭행은 절대 용납될 수 없습니다. 부디 다시는 이런 아픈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